내가 왜 이런 일을. 난 우주개발부 총괄인데. 아, 저기 위에 있군요. 그 타이니 브롱코는 우리들이 가져가겠다. 너희들 어디선가 본 것? 그래, 신라 빌딩. 회장이 죽었을 때야. 우효! 우효! 우효 뭐야, 우효? 경비병! 경비병! 경비병이 안 왔는데 싸우네? 오, 얘도 싸우네요? 세상에. 팔머랑 싸울 줄이야? 마황총. 피를 회복을 해야겠다. 우와, 저 총 짱인데? 완전 좋은데요? 마황총 대박인데? 훔치다. 나를 놀렸어. 아무것도 안 갖고 있습니다. Haste. 썬더라. 소환 한번. 아까 왜 haste를 안 썼을까? 존재 자체를 잊고 있었어. 다시 한번 썬더라. 이게 뭐야? 가라 타이탄. 아, 오딘을 빼먹었나 보다. 오딘이 없다. 그러고 보니까. 얘도 블리자라를 쓰면 될 것 같네요. 저 그라비데가 굉장히 좋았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맞는지 모르겠네. 적기수레를 트라인 한번 써볼까? 어이구, 많이 든다. 화염방사 한번. 그냥 그렇네요. 저거 화염방사.
이번에는 유피로 공격을 해보겠습니다. 아이고, 피했어? 이번 limit는 질풍신뢰, 실뢰. 왜 자꾸 미스나죠, 쟤? 이상한데요? 도망갔나 보다. 뭐야? 어이구. <laughs> 신락 쪽 인물들은 다 센가봐요. 치료 레벨업 에진 코트를 얻었습니다. 이걸 가지고 달아납시다. 안돼, 날아간다. 상관없어. 올라타. 조종은 누가 해? 이야, 매너가 좋네요. 매달려 있지만 절대 구해주지 않아요. 능력이 있으면은 이게 손을 안 잡아줘도 되거든. 파일럿이 없어. 젠장, 꼬리 날개에 맞아버렸어. 불시착인가? 자, 큰 충격이 올 테니까 지리지 않게 팬티를 꽉 잡으라고. 생각보다 큰 충격은 아닙니다. 이 녀석은 더 이상 못 날겠구만.
보트로 쓸 수 있지 않을까? 마음대로 해. 시드 넌 이제부터 어쩔 거지? 글쎄, 신라와는 끝이고 말도 질렸어. 아내는? 시에라는 괜찮은 건가? 아내? 웃기지 말라고. 시에라가 아내라니 소름 끼치는구만. 아내 아닌가 봐요. 넌 어쩔 건데? 세피로스라는 남자를 쫓고 있다. 루퍼스와도 언젠가 결판을 내야 해. 뭔진 잘 모르겠지만 재밌어 보이는데 이 몸도 동료에 넣어줘. 모두 어떻지? 괜찮잖아? 잘 부탁해. 멍청이 시드라. 멍청이. 이런 때에 신라에게 거스르는 건 바보나 멍청이들 뿐이지. 마음에 들었어. 그래서 어디로 가는 거지? 루퍼스 자식은 세피로스를 쫓아 고대종의 신전에 간다고 지껄였지만 정말인가? 어디지? 그 고대종의 신전이라는 건. 글쎄, 그 망할 도련님이 어긋난 방향이라고 말했으니 여기서 꽤 먼 곳이 아닐까? 정보를 모아야 하니 일단 육지를 찾자. 고대종의 신전, 신경 쓰이는 이름이군. 서쪽에 가보는 건 어때? 전혀 이유 따윈 없지만 말이야. 뭐 전혀 말이지. 서쪽으로요. 타이니 브롱코 조작. 얕은 바다와 강을 지날 수 있대요. 해변에서 타고 내릴 수도 있고요. 서쪽으로? 저쪽은 동쪽인데 저기 마을에서 막 초록색으로 빛난다? 어? 왜 저러지? 서쪽 윗마을로 일단은 가보긴 할 건데 저기 왜 초록색으로 빛날까요? 탈 것이 저기 있다는 거구나. 맞아요, 맞아요. 버기카 때문에 그런 거 맞네요. 일단 타고 저쪽 위에 마을이 하나 있는데 저기를 어떻게 가지? 이쪽으로 가면은 못 갈 것 같은데.
이쪽으로는 못 가고 저쪽 서쪽에 마을이 하나 있거든요? 돌아서 가야 되나봐. 이 대륙을 타고. 여기가 아까 왔었던 마을이죠? 지금 가면은 어떻게 되지? 저장 한번 하고. 지금 가면 어떻게 되나? 아직 신라 놈들이 있을까요? 그렇진 않고. 함장이랑 함께 화려하게 일했구만. 그 후론 루퍼스는 화딱지가 나서 어쩔 도리가 없었다고 해. 오랜만에 속이 후련했어. 이 사람 불쌍하다. 시에라. 시에라, 우리가 왔다고. 시에라. 시에라 어디 있는 거야? 시에라가 이 집에 사는 건 아닌가 본데요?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이 집의 일은 제게 맡겨주세요. 함장님을 잘 부탁드려요. 뭐 요게 다인 것 같아요. 자고서 출발하죠. 서쪽으로. 유피가 말한 거 보니까 심상치 않긴 하지만 심상치 않아. 얘는 언제까지 쌀 예정이지? 있어요. 많이도 나온다. 서쪽으로. 아, 그냥 <clears throat> 이걸 타고 가서 대륙에 내린 다음에 걸어서 거기까지 가야 되나 보다. 이거를 타고 요쪽 대륙에 내린 다음에 걸어서 가는 게 맞는 것 같은데요.
내릴 곳도 없는데? 여기밖에? 여기서 걸어서 못 가고 쭉 돌아서 서쪽으로 가자 그랬는데 이상하네. 왜 못 가지? 서쪽 마을 저거 오른쪽, 아, 왼쪽 맨 위에 있는 거 저거 말하는 거 같은데요. 뭘까? 왜 이러지? 내릴 땐 여기밖에 없고 여기서 걸어갈 수 있나? 다 막혀있는 것 같은데. 여기 길이 있긴 있네요. 저길 따라서 한번 가봐야 될 것 같아요. 다른 데는 내릴 데가 없으니까. 엄청 멀긴 한데 산 따라서 길이 있긴 있네. 여기 막혀있고 저쪽으로 가봅시다. 이거 좋은 게 전투에 안 걸린다. 버기카는 타도 전투에 엄청 걸렸거든요. 여기입니다. 내리자마자 전투하네. 뇌신조? 오우 야, 이거 적기술 못 배우네요. 상당히 괜찮아 보이는데 못 배운다. 오, 이거 배우면 쓸만할 것 같은데. 와, 오, 말도 안 돼. 이럴 때 마트라 매직을 써보겠어. 리미트로 명경지수. 오늘 그 마을까지 가고 끝낼까요? 그 마을이 꽤 먼 것 같은데 그 마을에서 뭔 일이 생길지 모르겠어. 이것도 나쁘지 않네요. 마트라 매직. 오, 좋았어.
메아리의 연막. 근데 저런 아이템들은 <laughs> 저런 아이템들 자주 사용하시는 분 있나요? 저런 거 옛날에도 그랬고 지금도 자주 사용하진 않는다. 막 전격조의 뿔이나 아까 막 파이란가 그거 쓰는 아이템이나 거의 안 쓰네. 잠깐, 잠깐, 잠깐만. 뭐예요 갑자기? 무슨 일 났어? 나 여기 근경에 대해선 조금 잘 알고 있어. 여기서부턴 꽤나 험하니까 말이야. 그러니까 여러가지 준비를. 정말로? 왠지 모르게 믿을 수 없지만 설마 우리들을 속이고 있는 건? 아니야. 진짜에 정말로 큰일이 있다. 잡아라. 누구지? 신라? 어이, 아니야. 녀석이 아니다. 이 녀석들은 그... 유피, 너 설마? 몰라, 몰라. 이건 나와 상관없다고. 이건? 지금 이건이라고 말했어? 유피, 역시 당신 무엇인가 꾸미고 있었네. 아니 그... 어쩌지? 해버려. 됐으니까 해치워버리라고. 아이고. 유피마을 이벤트가 뭐죠? 유피를 제가 조금 나중에 얻어서 모르겠어요. 유피마을 이벤트를 했냐고 물으신다면 유피랑 이벤트는 아무것도 안 했죠. 신라병 이렇게 셌던가? 약하네요. 친위대원이구나. 으아, 암흑과 수면. 아, 저희가 유피네 마을이에요? 아, 진해 마을인가? 근데 이상해. 왜 마법이 안 써지지? 아, 유피가 다 빼간 거예요? 난리 났네? 이거 그럼 그냥 평타로만 때리는 건가? 야. 근데 이걸 초반에도 할 수가 있어요? 처음에 주논 항구인가? 그 근처에서 얻는데 그때는 여기 못 올 텐데?
아이고, 마테리아가 하나도 없다고? <laughs> 답답하다. 안되겠다. 얘 공격이 끝나면은 앞으로 다 뺍시다. 아휴. 좋아 좋아 좋아. 아, 티파도 앞으로 나왔었구나. 괜히 한 번 더 뒤로 물러났다. 답답해. 한 놈을 어떻게 죽였을까 내가. 맞아라. 됐다. 아, 그러면은 회복을 아이템으로만 해야겠네요. 유피가 없어졌어. 도대체 어떻게 된 거야? 어쩐지 이상하다고 생각했더니 마테리아가 없어졌잖아. 어이, 큰일이야. 우리 마테리아가 없어져 있어. 유피는? 당했다. 또 속이다니. 더 이상 용서하지 않을 거야. 처음부터 우리의 마테리아를 노리고 있었어. 가만두지 않을 테니까 뒤를 쫓자. 갑자기 바레트가 지 맘대로 껴들었어요. <laughs> 나가죠. 바레트 말고 우리 새로 얻은 빈센트를 쓰죠. 저 빈센트 좋아요. 아, 캐스를 쓰자. 캐스 레벨이 좀 낮네. 요걸로 씁시다. 은의 팔찌 에진코트. 금의 팔찌를 에진코트. 오, 좋다. 우와, 마테리아 봐봐. 왜 이렇게 많어? 홀이?
이거 뭐죠? 아, 마테리아 하나도 없구나 지금 참. 얘한테 말고 안되겠다. 클라우드한테 주죠. 클라우드 장비가 지금 룬블레이드인데 아니다. 요렇게 가죠. 지금 어차피 마테리아 아무것도 없으니까 대열도 앞으로 다 빼고 저장 한번 하고 마을까지만 딱 가죠. 우타이 area. 아, 마테리아. 내 마테리아. <laughs> 도망갑시다. 그냥 맨몸으로 패라는 거 아니야 이거. 회복도 없고요. 저런 거 소환수 있으면 딱 좋은데. 아, 그러면 얘 조종하다 마테리아도 없겠다. 그거 쓰려고 데려왔는데 아무래도 얘보다는 레벨이 높은 애를 데려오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레벨이 지금 낮으니까 빈센트로 갑시다. 빈센트로. 빈센트는 후열에 있어도 데미지가 들어가요. 후열에 있어도 통상의 위력. 요걸로. 다른 거는 뭐 안 껴도 될 것 같고 뒤로 빼고. 여기 아니네? 어쩐지 길이 너무 쉽더라고. 이렇게 빨리 도착해도 <laughs> 되나 싶더라고요. 돌아서. 어디로 돌아가지? 아, 얘네도 세요. 뇌전인가? 그거 있어. 뇌격. 와, 이거. 와, 죽겠는데?
아, 이거 회복 마테리아는 조금 남겨놨어야 되는데. 잔인한 녀석. 하이포션으로. 아, 하이포션도 얼마 없어. 저기 어떻게 갑니까? 요 산맥을 넘어야 되는데? 아, 요쪽으로? 아닌가? 뭐지? 요 아래로 가야 되는 거 아닌가? 요 아래로 가서, 아, 미치겠다. 이거 다 전부 다 째야겠어. 전투 하나 없이. 아까 이탈 마테리아인가? 그것도 10,000원 주고 샀는데 아무짝에 쓸모가 없군요. 근데 이탈이 도망을 빨리 가는 건지 아니면 던전에서 탈출하는 건지 그걸 잘 모르겠다. 던전에서 탈출하는 마테리아일 수도 있는데 무조건 도망갑니다. 이거는 좀 해볼까요? 이번엔 괜찮은데? 어? 리미트기? 비스트 플레이어. 오, 대박. 여길 지나서 멀리도 사네. 아니, 저기서 왜 그 먼 곳까지 왔지? 도망 도망 도망. 왜 유피는 나랑 동료가 되자고 했을까? 마테리아를 노리고 그랬겠지만 어떻게 대륙을 넘어와가지고. 여기입니다.
약간 일본 색채가 묻어나네요. 건물에서. 그만하자고. 여기죠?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죠. 내일 요거 이어서 하겠습니다. 우타이. 여기가 우타이 마을인가? 여기까지 딱 좋았어요. 아, 마테리아 뺏겨서 억울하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내일 이어서 하겠습니다.